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저는 맛있는 굴비를 판매하는 굴비 담당 바이어 김권중 과장입니다. 신선한 조기를 전통 방식 특유의 소금 절임 방법과 법성포 앞바다에 해풍으로 건조하여 생산한 것이 바로 진품 영광 굴비 세트입니다. 그리고 굴비 중 최고 으뜸으로 치고 있습니다. 굴비는 예로부터 임금님 수랍상에 진상되고 궁궐에서부터 등장하여 각광을 받았습니다. 메가마트에서 판매하는 조기는 바로 영광 법성포 굴비입니다. 철저한 선별 및 전통 그대로의 제조 방식을 고집하여 만들어서 아무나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굴비 제조 과정을 보면 일 년 이상 저장하여 간수가 빠진 천일염으로 한 마리씩 간을 하여 규격에 맞게 다섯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정도 재워주었다가 습도가 알맞은 공이 없는 특수지역 영광 법성포 칠산 앞바다에서 바닷바람에 건조시킨 무공해 식품입니다. 특히 알배기 굴비 세트는 삼월 중순 칠산 앞바다를 지날 때 가장 알이 충실하고 황금빛 윤기가 있고 이때 잡은 참조기로 엄선하여 세트를 만들어 더욱 맛이 뛰어납니다. 굴비 세트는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으로 전하는 최고의 선물이죠. 귀하신 분께 드리는 특별한 정성으로 받으시는 분의 품격을 한층 높여드리는 선물은 메가마트에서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메가마트 어필 바이어 최훈대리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자연산 전복 세트는 완도군 신지도와 보길도에서 채취하는 전복으로 사 년생 이상 제품으로 키로 팔에서 십 미 제품만을 선별하여 작업을 했습니다. 특히 팔월에서 시월 사이 출하되는 상품은 살이 올라 최상품이며 보양과 원기, 원기 회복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여 예로부터 임금님께 진상했던 바다의 보물로 패류의 황제로 불립니다. 자연산 전복은 맛은 물론이고 영양도 풍부하여 음식이라기보다는 체력 회복을 위한 약에 더 가깝게 사용되는 고급 선물 세트입니다. 몸에 참 좋은데 뭐라 말은 못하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메가마트 건어물을 구매하는 최경호입니다. 프리미엄 특주바 세트는 칠월 이후 남해, 여수, 삼천포 등지에서 정치망 조업으로 어획한 특품 상품으로 비늘이 살아있고 건조 상태가 아주 좋은 상품을 엄선하여 만든 상품입니다. 정치망 어획이란 수심이 낮은 연안 바다에서 어군의 통로를 차단, 어망 속으로 유도하여 포획하는 방식으로 포획과 자수 시간 및 건조 과정의 시간이 짧아 품질이 아주 뛰어난 상품입니다.
명품 돌김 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명품 돌김 세트는 신안 청정 지역에서 지주식으로 생산된 특품으로 어, 맛이 좋고 때깔이 좋은 상품입니다. 식감이 자연산에 가까울 정도로 광택이 나고 고유의 향이 뛰어난 상품입니다. 신안산 돌김은 기름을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은 자연산 생돌김으로 불에 굽는 번거로움을 없앤 상품입니다. 맛뿐만 아니라 영양이 뛰어난 무공해 자연산 식품으로 건강 웰빙 자연산 식품입니다. 좋은 돌김을 고르기 위해서는 색깔이 검고 광택이 나며 김을 구웠을 때는 향기가 많고 청록색으로 변합니다. 이 김이 가장 좋은 김입니다. 저희 메가마트에서는 최고의 품질로 세트화 작업을 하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장 전통 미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장 미역은 기장 앞바다에서 자생하는 미역을 한 올 한 올 해녀들이 채취한 미역을 해풍으로 자연건조한 귀한 미역입니다. 기장 전통 미역은 수온 및 조류 등 최적의 어장에서 자란 최상품 미역으로 맛이 쫄깃쫄깃하고 특유의 향이 좋은 가장 좋은 미역을 선별하여 세트화시킨 상품입니다. 기장 미역은 칼슘이 많아 산후에 자궁 수축과 지혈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자연식품입니다. 옛부터 기장미역은 임금님께 수라상에 진상되었던 아주 귀한 미역입니다.